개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물가는 나날이 오르고 미래가 불확실해지는 요즘 작은 희망으로 로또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난 천백육십구 회차에도 개띠 선생님 중 뜻밖의 행운을 거머쥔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오년 오월 삼일은 을사년 신사월 임신일이며 천백칠십 회차 로또 추첨일입니다. 이때 개띠 선생님들의 재물운과 조화를 이루는 예상 번호 일곱 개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숫자들은 개띠가 지닌 흙기운을 보강하고 강한 불과 흙기운을 균형 있게 다스리도록 오행의 흐름을 고려해 엄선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첫째, 삼을 선택해 보십시오. 대지의 기운을 담은 숫자로 개띠 본래의 흙기운을 튼튼히 해줍니다. 불과 흙 기운이 강한 날에도 재물 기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한 뿌리를 내려줍니다. 둘째, 칠을 선택해 보십시오. 불 기운을 머금어 흙 기운을 적당히 데워줍니다. 지나치게 경직될 수 있는 재물 흐름에 탄력을 부여하여 새로운 기회를 과감히 잡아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셋째, 십이를 선택해 보십시오. 물 기운이 담겨 불 기운을 잠재우고 흙 기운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과도한 기운이 몰아칠 때 재정적 충동을 가라앉히고 차분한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넷째, 이십오를 선택해 보십시오. 금 기운이 강해 흙에서 금이 생성되는 원리를 따라 재물순환이 원활해지도록 돕습니다. 모은 자산이 빠르게 굴러가 더 큰 이익을 만들어내도록 지원합니다. 다섯째, 삼십을 선택해 보십시오. 금과 물 기운이 어우러져 재물을 보호하고 다음 기회를 준비하게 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 충동을 억제하고 장기적인 자산 계획을 세우는 데 유리한 숫자입니다. 여섯째, 삼십육을 선택해 보십시오. 대지의 기운이 다시 한번 강화되어 재물을 든든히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단단한 기반 위에서 작은 기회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일곱째, 사십일을 선택해 보십시오. 물 기운이 깃들어 불 기운과 흙 기운을 식혀주며 재정적 이익을 냉정하게 판단하고 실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지혜로운 선택을 이끌어줍니다. 이처럼 삼, 칠, 십이, 이십오, 삼십, 삼십육, 사십일은 개띠 선생님들이 오행의 흐름 속에서 흙 기운을 보강하고 불 기운을 조절하며 안정적인 재물순환을 이루는데 최적화된 숫자들입니다. 이날은 감정보다 오행의 균형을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중요하니 위 번호를 선택해 긍정적 결과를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로또 당첨 소식을 처음 듣고는 믿기지 않는 충격과 기쁨을 동시에 느낍니다. 한 일 등 당첨자는 문자로 통보를 받은 뒤 한동안 멍하니 서 있다가야 비로소 실감이 났다고 합니다. 문자 알림이 잘못 온 줄 의심하며 몇 번이고 확인했다고 합니다. 한편 사 등처럼 비교적 작은 금액에 당첨된 분들 중에는 뜻밖의 발견으로 당첨 사실을 알게 된 사례도 있습니다. 어느 분은 구매한 지 몇 주가 지나도록 잊고 있던 로또 용지를 정리하다가 당첨 번호와 일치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 순간에는 소액이라도 한 장이 주는 작은 기쁨이 이렇게 큰지 몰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막대한 당첨금을 거머쥔 뒤에도 생활 방식을 크게 바꾸지 않은 분도 있습니다. 수십억 원대 일 등에 당첨된 직장인은 회사를 그만두기보다 평소 하던 일을 계속하면서 투자 기회를 신중히 살펴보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큰 돈을 갑자기 손에 쥐었지만 오히려 더 조심스럽게 일상을 꾸려가고 싶다고 합니다. 소액 당첨자들은 그야말로 소소한 행복을 이야기합니다. 몇 천 원에 당첨된 분은 우연히 찾아온 행운이지만 기분 전환에는 충분하다면서 앞으로도 꾸준히 한 장씩 사볼 생각이라며 웃었습니다. 공통적으로 로또 당첨 후기에는 기쁨 뒤에 이어지는 고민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큰 돈을 관리할 방법을 찾거나 가족 전문가와 상의해 투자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현실적 조언이 뒤따릅니다. 당첨의 짜릿함을 누린 뒤에는 어떻게 그 행운을 지혜롭게 지켜갈지 생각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로또에 당첨되어 큰 금액이 손에 들어오면 누구나 기분이 들뜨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안전자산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차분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지출 충동을 막을 수 있습니다. 큰 돈이 생기면 단기적으로는 마음껏 쓰고 싶지만 시간이 흐르면 생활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로 인해 금세 바닥이 날 수 있습니다. 안전자산에 투자해두면 원금 훼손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으면서도 일정한 이자를 받을 수 있어 필요한 순간에 차분히 꺼내 쓸 수 있는 여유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둘째, 꾸준한 현금 흐름이 생활 안정의 열쇠입니다. 안전자산은 은행 예금 이자나 채권 이자처럼 정기적으로 현금이 들어옵니다. 이를 통해 매달 생활비나 세금, 보험료 같은 고정 지출을 안정적으로 충당할 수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확보되어 있으면 불확실한 미래에도 급한 돈 마련 때문에 자산을 헐값에 처분하거나 고위험 투자로 내몰리는 일을 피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시장 변동에 흔들리지 않는 기반이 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처럼 시세가 크게 흔들리는 자산에만 몰빵하면 가격 하락 시 큰 손실을 감당해야 합니다. 반면 안전자산은 원금 보전 성격이 강해 시장이 불안정해질 때도 내 자산을 지켜줍니다. 특히 단기 금리가 높아지는 시기에는 예금 금리 자체만으로도 괜찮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넷째, 다음 투자 기회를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안전자산의 일정 비율을 묶어두면 장기적 관점에서 더 좋은 투자 대상을 찾을 때까지 천천히 시장을 관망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고수익을 좇다 보면 타이밍을 놓치기 쉽지만 여유 자금이 있으면 침착하게 분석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로또 당첨이라는 큰 행운을 운용할 때는 안전자산을 통해 꾸준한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원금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생활 안정 기반을 다지고 나서 차차 분산 투자 비중을 늘려가면 오랫동안 든든한 재정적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개띠 선생님들을 위한 로또 행운 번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운이 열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하며 좋은 기운을 나누겠습니다. 모든 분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한 한 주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